네, 안녕하세요. 포효입니다. 네, 삼월 삼일 명예의 전장 출발해볼게요. 네, 재밌게 봐주세요. 팔라딘 밟아도 피가 별로 안 달거든요? 또 팔라딘 있어요.
아, 태풍이다, 씨.
아, 근데 대신 힐러가 없거든요? 한번 비벼, 아, 예.
뒤에 가서 깔아버려. 나도 뒤에 가서 그냥 다 써버릴게.
예, 한번 해볼게요.
앞에 깔았다.
밟았고, 썬더, 태풍 썬더. 아, 홀파 다 들어갔다. 메테오까지, 메테오까지, 메테오까지. 얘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궁 빠졌고. 이 밟겠다, 얘. 밟았고. 야, 얘 회피.
아이 새끼.
야, 얘 회피 뭐야? 야, 저 새끼, 아, 와. 야, 쟤 회피 뭐야, 저거?
사 초, 삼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피, 피.
어이가 없네. 피 먹었고.
피 먹어.
애도 죽었고, 애도 죽었고.
팬.
나이스. 그냥, 어, 스턴 걸어놨어. 팡 살겠다. 개피, 다 개피. 일로 와봐. Scavenger 죽여야 돼.
아닌데 뭐.
Scavenger 죽, 죽어야 돼, 저거. 글로 간다. 개피. Scavenger 한 방.
잠깐만, 잠깐만, 물린다.
야, 잠깐만. 와, 뭐야.
아우, 야. 아, 살았다.
아우, 다 밴인데? 아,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바로 지뢰. 죽었고. 아, 저 죽었어요. 지뢰 밟겠다. 하나 밟았고.
살릴게.
예. 어, 뭐야, 못 살았어.
너 왜 안 살아나?
아, 너 좀, 좀, 좀 약간 왼쪽에서 쓰셨어.
왜 안 살아나? 아, 그래?
예, 엘더, 에, 실내 개피. 실내 죽어야 돼요. 죽었고.
피.
예. 밴 안 빠지고. 들어가시면 되겠다.
디펜 갔어. 삼 초 디펜이야, 씹을 수 있어.
들어, 예. 들어가시면 되겠다. 와, 뺏겼네.
어, 뭐야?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야, 저걸, 저걸로 뺏겨?
예, 실내 봐야 돼요. 실내 왔다.
무슨 군.
예.
아,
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문생공 씹었어. 문생 개피야.
잠깐만, 안 돼. 너 살아야, 너 살아야 돼.
예, 저 살았어요. 형 방에서 바로 앞에, 앞에 지뢰. 지뢰 깔아놨어. 뒤로, 뒤로, 뒤로. 문생 개피. 죽었고, 다, 다, 다 스톤이야. 형 다 스톤, 다 스톤. 빨리 홀파. 빨리 홀파. 와서 홀파. 제발. 이 하나. 어.
와.
아. <laughs>
먹고 살기 힘드네.
그러니까. <laughs> 형이.
진짜 몸이 못 갔나봐. 못 차렸나?
야, 뭐야, 투 힐러인데? 아, 오히려 저게 나 팬더인.
아니, 투. 별짜리인데.
지뢰. 에이, 무적이다.
적배 가가지고 끌어주겠어.
무적, 무적 지워지거든요?
내 궁이다.
미소 죽었고.
아, 녹이면 되겠다.
예. Meteor. 둘 다 다, 다 맞았고. 나이스. 이코치 하나. 하나야, 하나, 하나. 오케이.
됐어.
오케이, 홀리.
정말 힐, 힐이 칠 초, 육 초.
<clears throat> 다, 다 살리고.
부활했다. 빼야 돼.
예.
일단 열두 시 펜 깎게요.
다 살리고.
돌아, 들어와.
예.
아이고.
나 살리지 마.
피 아니고.
신발.
오케이. 풀어줘. 야, 이코치 피 잘 달아.
팬이야, 우리 팬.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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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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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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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나 이코 저거, 아.
아.
아니야, 지금 스턴이야. <laughs> 혼자가 아니라.
아니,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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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은 거야?
뭐지?
나 피가 다 달았는데?
디펜이야, 살릴게요, 바로.
예. 아니야, 살, 바로, 바로 피.
아니야, 시간.
바로 지뢰.
배진도
형, 바로 지뢰야. 바로 지뢰. 짤짤이. Meteor 빠지고. 나이스. 이코치 개피. 다 개피. 한 대씩, 한 대씩.
아.
궁 쓰기 전에. 궁 쓰기 전에. 아, 힐링, 힐, 힐링했다. 스턴 걸어갖고.
정말 열두 시 올파.
아, 잠깐만. 아, 나, 어, 얘, 어, 궁이다. 형 부활.
빠져있어. 살릴게요.
음.
<clears throat> 짤짤이 빠지고.
네? 해도 될 것 같은데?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아니야.
다, 다, 다 스턴이야. 코치 개피.
공 풀려, 풀려, 풀렸어.
코치 개피.
공 풀렸어.
예. 코치 스턴. 저 하나, 하나. 얘 하나. 잡아야 되는데?
삼 초, 이 초, 일 초.
밑으로. 썬더 맞았다.
엘더 나왔다.
짤짤 죽었고. 하나. 다 살리고. 이쪽에 지뢰. 형 바로 지뢰예요. 좀, 좀 뒤로. 좀 뒤로. 밟았어. 짤짤이, 짤짤이.
Meteor 써놨어.
짤짤이, 짤짤이 한 대만.
피, 피, 피.
오. 아.
음, 형 meteor 써놨어.
예. 못 잡을 뻔했어. 진짜 사실 위험했어요.
그러니까, 중형이 에이치피였나?
중형이 중요한 것 같은데? 응. 중형이 에이치피예요.
아, 뭐야?
뭔데?
아, 이거 차이가, 아, 뭐야?
어우, 오늘 왜 이렇게 팔라만 많이 만나?
시리즈인데? 아,
아, 팔라 맨날 만나네, 짜증나게.
그러니까.
그만큼 점수가 올라가 고정이 많이 됐다는 거지, 애들이.
뒤에 지뢰. 이쪽 지뢰. 밟겠는데? 밟았다. 살신이 소울레스? 살신이 썬더. 나이스. Meteor까지. 형 meteor 그, 그쪽에 meteor. 나이 공포 나이스. 제발 제발. 오케이.
됐다.
아우.
와, 공포가 잘 들어갔어.
오케이. 다행히 소울레스 빠졌거든요.
신발, 신발.
예, 다행히 소울레스는 빠졌어요. 오케이.
올리다.
오케이 오케이. 스턴 걸어놨어. 형 빠지면 돼요. 한 번 더.
새끼야, 홀파시 맞아, 씨.
나이스. 살신이 개피. 아, 힐링했고.
와일드 십이 초.
힐링했어 힐링했어. 제 meteor나 썬더 하나밖에 없어요. 용의 피.
신발들 못 따라온다, 나.
예, 용의 피예요. 썬더 맞았고.
어, 나 죽었어.
살릴게요.
예, 저 지뢰 있거든요.
아, 살려도 돼.
아, 얘 활 들고 나, 활 들고 이
피
피.
피.
피와.
피죽 지뢰. 피죽 지뢰. 형 피죽 지뢰. 밟았어. 살생이 밟았어. 개핀데? 다 개핀데? 주인이 죽었고 다 개피. 일로 와봐. 밑에 밑에 스턴.
적, 적, 빼, 적, 빼.
한 대. 완전 한 대. 한 대 더. 와.
아, 살렸어.
야, 진짜 안 죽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 죽었어.
팔.
이겼어 이거. 어떻게 이기려고 해 지금. 신발 먹을게요. 저 에, 엘더 볼게요. 엘더 개피. 스턴.
아, 벤.
엘더 홀, 홀파만 안 맞으면 돼요.
진짜 올킬만, 올킬만 안 맞으면 돼, 우리.
아,
이거 빠져야, 빠져야 돼.
너 혼자.
예, 빠졌어.
아, 저거 버려.
이번엔 피야.
지뢰 몇 초?
지뢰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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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벤 빠졌다. 벤 빠졌으니까 피 비비면 되겠다.
들어오면 죽은 거야. 진짜 백 퍼센트 들어오면 죽었어. 피 먹었고.
피 먹어야 돼.
끝났어 끝났어.
공포 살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들어 밟으면 죽은 거야. 살신이 소울레스. 그냥 때려요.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살신이만.
살신이 잡.
형 부활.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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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형 바로 바로 부활. 아, 뭐야. 나 표창 맞았어. 애도 어딨어. 살신이 형 살신이 형 살신이.
나 벤 걸렸어.
예, 보고 있어.
조심, 조심. 올킬 당하면 끝난다.
어, 비스 나부터 나한테 물었다.
오케이
됐어, 됐어. 살아, 살았어.
오케이. 저 썬더 있어요. 얘 어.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지?
얘, 얘 썬더 스턴만 걸리면 끝이야. 얘 썬더. 살신이 썬더 매트. 얘 죽었어 죽었어. 어.
오케이. 일단 걸렸다.
<clears throat>
아, 한 판만 이기면 이천오백이다. 아, 천삼백. 아, 힐러, 힐러 있다.
있어, 있어. 천삼백 있다고요? 아, 네.
천삼백만 있잖아.
그렇네요.
얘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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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다 다 썬더. 다 어 뭐야. 나 뭔 렉이야? 다 죽었다. 하나 하나. 느려졌어 느려졌어. 때리면 돼요 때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셋이 다 모여있다.
아, 공, 공포 좋아. 공포가 안 좋다 그러더라고, 어제 얘기하는데.
누가요?
어제 철차세 계속 얘기했는데 공포 별로라고 막 그러더라.
신발 신발 먹었어요?
신발? 뭐 쓰니까 그래요?
오크 간다. 오크 간다.
공포 잘 쓰면 겁나 좋아.
오케이. 좋고.
아, 요게.
나 무적. 메, 어, meteor 뺐어요. Meteor 뺐어. 나이스. 공포. 공포야 공포야.
공포. 얘가 공포야.
예. 개피.
컷, 컷, 컷.
아, 나 죽었다.
이번에 피, 더 살릴게.
예.
아,
아, 죽을, 어.
아,
어?
괜찮아, 이 대 일이야.
저 지뢰 있거든요. 천천히.
아, 유리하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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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쪽 지뢰. 지뢰 깔았고. 밟았고 발, 밟았고 밟았고. 오케이, 개피. 좋고 엘더 살렸고.
살려. 참으면.
오케이, 썬더 빠졌어요. 썬더 빠졌어요. 썬더 빠지고.
신발 먹을게요.
천천히, 천천히.
네. 홀파 빠지고. 프로진. 지금 워로드 궁이에요.
나
지금 워로드 궁. 와, 나 넘어졌어. 아, 저 죽었어.
살릴게요.
네. 네, 썬더. 아, 뭐야, 나 묶였어, 묶였어.
어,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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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무적이에요. 얘 다 썬더. 다 썬더, 다 썬더야, 다 썬더. 메테오까지. 아, 야, 하나, 하나. 어.
오케이. 와, 형이 살렸다. 영상 봐봐라. 방금은.
<laughs> 올라갔어요?
와, 올라왔어, 이제 지금.
보라, 네 영상 보면 기겁할 거다. 장갑, 장갑 두 번 실패했어.
최강구.
어, 얘네는 할만한데.
네.
아, 근데 scavenger가 왜 많이 나와?
바이선이랑 같이 다니네.
Scavenger 너무 자주 나와. 짜증나.
뒤에 지뢰. <clears throat> 오케이, 밟았고. 썬더. 레드테일 썬더. 공포 나이스.
아, 이거 살았다.
와, 살았네.
피싸움 해야겠다. 빼, 빼, 빼.
<clears throat> 네, 디펜. 자, 뭐죠?
열두 시에 뺑 깎게요. 아, 뺑 걸렸어.
메테오 써놨어요. 메테오 써놨어. 메테오 써놨어. 메테오 써놨어.
피 못 먹었어.
아, 아, 죽었어.
어...
아, 이거
어...
피싸움 이렇게 안 비벼지노.
아니, 야, 이씨. 아이, 침묵 메테오야.
신발 먹을게요.
아우, 귀찮게 하네. 스케빈이요. 이쪽 지뢰. 아, 왜 지뢰 어디 갔어?
야, 지뢰 왜 저래 깔렸어?
아,
지뢰 다 재생 안 갔나?
개핀데? 근데? 나만 노리네, 저 밴.
이거 못 살려.
와, 궁 빠졌다. 궁 빠졌다. 조심, 조심, 조심.
살릴게요. 피.
예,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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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피에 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예.
들어가면 돼.
아, 밴이야, 밴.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나이, 나이스. 천천히 보고, 기회 보고. 예, 썬더. 진이 썬더.
아따, 야, 벤 되겠지.
야, 진이야, 좀 죽어라. 아, 지겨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버티고 그냥 안 풀게요.
네. 오케이.
살려.
잠깐, 잠깐 뒤로, 잠깐 뒤로.
아, 공포다.
공폰들?
얘네 공포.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앞에 지뢰? 아, 잠, 아, 나 묶였어. 나 잠깐만.
신발 먹고 갈게, 신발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신발 쪽에 지뢰예요. 신발 쪽 지뢰. 지뢰는 깔아놨어요. 공 빠지고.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Meteor, meteor, red, red, red tail meteor.
홀리 다 들고, 스킬 다 썼어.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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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레드 죽었고, 하나.
다 잡아, 다 잡아, 잡아야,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우리 우리 당한 거잖아. 아, 나 우리 우리 당한 줄 알았어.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laughs> 이번엔 피.
네. 아, 앞에, 앞에, 앞에 견제하고 있을게요.
스킬 다 썼어. 나 없, 아무것도 없어.
견제하고 있, 가, 바이상 간다.
안 먹어도 돼, 굳이, 근데 이거.
오케이. 나이스. 걸렸어. 오케이, 먹었고.
아니, 스턴 걸었어. 스턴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네, 먹었어. 바로 스킬 써보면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때리고 있어.
스킬 무시네.
너 내가 만만한가 봐, 진이. 나한테만 오네. Meteor 빠지고. 나 무적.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아, 무적. 저 무적이에요. 오케이, 궁 빠졌어. 궁 뺐어.
저거 다 빠졌다.
궁 뺐어. 궁 뺐어. 오케이. 예, 스턴. 이쪽에 지뢰. 아, 뭐야. 나, 나 잠깐만.
이 초, 일 초, 힐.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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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신발 제가 먹을게요.
아, 나, 나, 나 죽겠는데? 나 지뢰. 아, 뭐야. 아, 지뢰 씹혔다.
아, 벤이거든요. 살, 살릴게.
어.
아, 안 죽어.
형 빠져야 돼요.
그냥 빠져야 돼.
방향 빠져야 돼. 방향 빠져야 돼요. 이 초, 일 초. 오케이.
이번에 피.
왜 방향 살면 가죠?
난 죽었어.
네.
칠, 칠, 칠.
네, 칠칠이에요, 칠칠. 방향 살면 가죠. 아, 시간 있어요.
아, 이러면 밴, 밴 들어온다, 이러면.
오케이, 가요.
방법 뛰자. 밴 깎여.
그냥 가.
아, 밴 늦겠는데?
스턴 걸어놨어, 스턴 걸어놨어. 스턴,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아, 피는 못 먹었어.
아, 뭐야?
그냥 때려야 돼. 우리 디펜.
아이, 비싼 왜 이래?
아, 잠깐만, 제발.
야, 빠져야 돼, 이거.
빠져야 돼.
네, 빠졌어요, 빠졌어.
일단 들어가서 해요. 엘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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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더.
아, nice, nice, nice.
엘더.
어, 그래도 콜리, 쿨 들어왔어.
예, 개피, 다 개피. 아, 제발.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오케이. 울- 울베 지뢰, 울베 지뢰. 못 도망가게. 밟았다. 하나 밟고.
아야.
진이. 진이 죽어야 돼.
울베로 돌아와. 돌아와, 돌아가야 돼.
예. 예, 썬더, 썬더, 썬더.
돌아와야 쟤들 말렸다.
둘 다 썬더, 둘 다 썬더야. 둘 다 썬더야.
풀었어요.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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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진이.
살렸다.
진이만 제발. 팔라 살리면 의미 없어.
밴 빠졌고. 아, 또 밴이야.
조심.
돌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또 빠져야 돼.
아, 제발.
네, 살려볼게요. 살렸어요.
오케이. 형, 진이 개피, 진이, 진이. 진이만, 진이만.
잠깐만, 친구이거든.
예. 진이만, 진이만, 제발. 진이만 골라서 치면 돼, 골라서.
피, 피.
피다, 피, 피.
이번에 피 먹어야 돼.
아, 밴이다, 밴, 밴.
아,
아, 씨.
제발. 아, 형, 형 묶이면 안 되는데. 형, 저 지뢰 팔 초. 형, 지뢰 저 육 초.
아, 친구이거든.
제발, 제발. 너무, 다, 다, 다 너무, 너무 때렸어. 형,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로 지뢰. 바로 지뢰.
잠깐만, 잠깐만.
바로 지뢰야, 지뢰야, 지뢰야.
돌아, 돌아, 돌아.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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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진이, 진이만, 제발, 제발.
아, 밴. 일단 컷 해봐.
진이, 진이. 한 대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와.
어.
아, 형, 형이 몇 개 갈렸어.
야, 나 죽을 뻔했어. 아이고.
아, 아우, 나, 나, 나 또 소리를 질렀어. 아, 나 소리 좀 안 지르고 싶다. 아, 오늘은 이천오백삼십이 점으로 마감했네요. 어, 마지막에 너무 센 분들을 만나서, 아, 네, 수고 많으셨고, 예, 목요일날 뵐게요. 예, 시청 감사합니다.